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쟤입니다. 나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된다샵에 왔어요. <laughs> 그래서 씻고 나왔더니 갑자기 영상을 찍습니다.
자, 빨리 하시죠.
네, 이걸 바르라고 하십니다. 아베크힐 바이오가닉 카밍 마스크 이걸 발라볼게요.
아, 여기서 이제 정보 찾기 하면 돼요.
<laughs> 제품 정보 공유해드릴게요.
네, 제품 정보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안 기름집니다.
기름지지 않습니다.
이거 베타글루칸 그건데 양배추 성분인데
오. 공대생은 다른가 봐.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빨리 바르세요.
여기는 된다님의 댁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곱창 먹을 때까지만 해도
되게.
집에 갈 줄 알았어요.
그 2차가 문제였어. 변만 우리를 받아줬다면 거기서 헤어졌을 텐데 변이 안 되는 바람에 갑자기 청담 사거리를 가는 것부터 문제가 돼요.
네, 맞아요. 아. 네.
<laughs>
거기서부터 시작된 스토리.
갑자기 여기까지.
영상에서만 보던 그 집을 실제로 <laughs> 보게 된 영광.
맞아. 1대1 팬미팅도 하고 됐습니다.
맞아.
이제 마스크팩을 붙여주세요.
젤라틴 마스크입니다. 우와! 진짜 그거네요. 젤라틴. 이거 그건데 면세점에서 샀던 마스크가 떠오릅니다.
네, 좋아요. 그렇지.
도전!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숨을 쉬셔야 될 것 같은데.
그 살짝, 됐어요, 됐어요.
<laughs>
이거 말 못하는 거 아니죠?
네, 말 못해요.
입 막으려고 붙이게 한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붙이고 떼야겠다.
네, 맞아요.
똑똑한데?
<laughs>
떼줘야겠다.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내 눈을 못 떠요. <laughs> 눈.
눈구멍을 찾아보자.
됐다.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라고요?
어서 오세요. 된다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된다,
<laughs> 뜯어졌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니, 이 비싼 것을!
아니야, 이거 진짜 비싼 거야. <laughs> 빨리 붙여, 빨리 붙여.
<laughs> 한 장에 약 12,000원 정도 합니다.
고가의 피부관리였네요.
네, 고가의 마스크, 네, 피부 관리였습니다. 저는 모자이크 되는 거겠죠?
네.
네, 믿고 지금 쌩얼에 <laughs> 챕스틱 하나 바르고 하고 있는데, 나를 이제 프로 편집러시니까 이건 얼라이브랩입니다. 여기서 뭐 두피 에센스를 새로 만들었더라고요. 건조해질 두피를 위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하죠? 기분 좋죠?
그러니까 되게 시원해. 이제 바로 사야 돼.
이거 방탄이었나요?
<laughs>
야, 우리 라텍스 사는 것처럼 이제 하나씩 사야 돼.
무슨 말이세요?
이제 살짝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머리를 말릴 거니까요. 이걸 발라주면 좋답니다. 아모스의 히트업 솔루션. 이걸 바르면 드라이기 열로부터 머리 손상을
어.
아, 이거 사야겠다.
막아주죠.
<laughs> 얘다 얘.
자, 두피 마사지 치고 힘드신 하루를
이건 신세계다.
두피 마사지를 한 번도 안 봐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봐본 사람 없어.
아, 맞아요, 맞아요.
살아사.
사라사.
자, 중간에 또 헤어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이거 미용실 제품 아니에요?
오, 맞아요.
이거 미용실 냄새 나는데?
맞아요. 캐비어가 들어가 있답니다. 잘 먹었네요. 쑥쑥 먹네요.
아주 텅텅 비어있다는 뜻이죠.
A few moments later.
어느 정도 말랐나 볼까?
많이 마른 것 같습니다.
많이 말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좋답니다. 아이온체의 헤어 에센스 미스트를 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덴다샵 정기권 끊자.
<laughs>
<laughs> 사세요. <laughs> 정말 좋아요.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정말 얘네 이렇게 이렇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3개? 4개 중에 3개 고르면 다 고른 거 아닙니까?
세 개. 이거는 솔직히 제일 안 와닿지만 필요해서 뽑은 거고, 얘네는 진짜 좋아요.
맞아, 맞아.
아, 이거 향이.
이거는 정말 누가 봐도 미용실 온 기분이고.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향.
뭔가 아주 고급지게 관리받은 향.
맞아요. 집에서 관리받는 느낌. 행복해요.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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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분이 지났는진 모르지만 이제 떼라고 하시니까 뗍니다.
아, 그러네. 마무리 단계.
더 붙이고 있어야 되는데 왠지 이제 자야 될 것 같으니까.
오! 여기 저의 흔적이 있어요. 내 피부 모공들의 표면들이 보이는데.
진짜? 뭐 그런 것도 몰랐네.
이렇게 밀착이 잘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내 얼굴이 찍혀 있으니까요. 이제 피부 진정에 필요한 걸 한답니다.
마사지 하고 저 지금 낭만을 즐기고 있거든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뭐가 보이는데요?
저 아파트.
아파트 벽밖에 안 보이잖아요.
네.
그게 낭만이에요?
네. 왜냐면 우리 아파트랑 좀 다른 view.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끝 맺으려고 해요. 하여튼 찍었습니다. 수많은 정보들이 많았어요. 저희의 one pick은 얘였고요.
맞아요.
Two pick은 얘였어요.
맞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아파요.
걸어야 돼요. 걸으셔야 돼요. 이쪽으로 걸으시죠.
아파요. <laughs> 살려주세요.
워킹!
이거 어떻게?
좀 가볍지 않아요?
오, 진짜.
다르죠?
여기가 여기만 여기 무겁고 여기만 가벼.
가볍죠? 가벼워졌죠?
어, 진짜 가벼워요. 어, 어떻게 왜?